집주인이 부도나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증금 돌려받으려면 반드시 판결을 받아야 하나요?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결론은 반드시 판결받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원칙은 세입자라고 하더라도 집주인의 재산에 대해서 경매를 붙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판결이 있어야 합니다. 민사집행법 28조에 보면 강제집행은 집행문이 있는 판결 정본이 있어야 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입자가 직접 경매를 신청하는, 경매를 진행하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 집주인의 다른 채권자가 경매를 진행을 해서 세입자가 판결 없이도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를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 경매 과정에서 배당 요구를 받아서 배당 요구를 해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판결을 받을 필요까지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보증금 판결을 받아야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세입자가 직접 경매를 쳐야 이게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판결을 진행을 해야 될 것이고, 반대로 은행 같은 다른 근저당권자 이런 사람들에 의한 경매 신청이 예정되어 있는 이런 경우에는 굳이 판결 없이도 그냥 배당 요구만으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